공구 년식 흰색 싼타페 씨엠입니다. 삼백만 원 중반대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썬루프에, 어, 깔끔한 흰색이고요. 이 차의 가장 특장점은, 어, 실내, 어, 사제 오디오 들어가 있는데 아주 굉장한 사운드를, 어, 제공해주는 우퍼가 들어가 있어서 그것만 해도 아주 큰 메리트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당연히 수도권 진입 가능하고요. 공구 년식 십칠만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삼백만 원 중반대로 싼타페 씨엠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차는 보시는 그대로 아주 깨끗합니다. 자, 싼타페 대한민국 대표 에스유브이 싼타페 씨엠 차량 당근카에서 지금 삼백만 원 중반대로 판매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당근카에 오셔서 좋은 차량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싼타페 씨엠 뒤쪽 트렁크 공간이고요. 자, 엄청난 우퍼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떼어내시고, 어, 트렁크 공간 활용하셔도 되고요. 음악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대로 놓고 음악을 좀 즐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아래쪽에, 아, 자, 이렇게 앰프가 이렇게 싹 들어가 있네요. 보이시죠? 자, 그 다음에, 어, 뒷자리 쪽 모습이고요. 자, 조수석 쪽 모습이고요. 자, 십칠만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어, 십, 십칠 년, 아, 십칠만 킬로미터대 주행한 싼타페 씨엠이고요. 수도권 진입 당연히 가능하고요. 성능지상 미세누유는 있고요. 어, 앞쪽에 단순 교환 있습니다. 단순 교환은 있고요. 타시는데 별 무리 없이, 별 지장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자, 운전석 쪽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쪽에도 보시면은 스피커 하나씩 다 박혀 있죠. 이쪽에도 엄청난 스피커가 박혀 있고, 자, 뒷자리 쪽 모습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쪽에서 이렇게 포, 이런 식으로, 예, 폴딩을 하셔도 됩니다. 이 차량 원래 칠 인승 차량이에요. 예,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걸 떼어내시고 공간 활용하셔도 되고, 사운드 좋아하시는 분들은 예, 그렇게 해서 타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예, 이쪽에 우퍼가 들어가 있고 아래쪽에 앰프가, 어, 이쪽에 쭉 연결되어 있죠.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자, 공구 년식 싼타페 씨엠이고요. 자, 앞쪽 전면 그릴 깨끗하게 잘 되어 있고요. 자, 헤드라이트 깨끗하고요. 어, 이쪽에 붓터치 흔적은 살짝 남아 있는데 나머지 부분들은 깨끗해요. 지금 휠 타이어, 타이어 굉장히 좋습니다. 자, 브이지티 엔진, 어, 사 등급 차량이고요. 수도권 진입이 가능하고요. 저기 보시면은, 예, 선 바이저 들어가 있고요. 위쪽으로 썬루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외관 상태 좋습니다. 뒤쪽 타이어는 더 좋습니다. 뒤쪽 타이어는 뭐 거의 한 팔십, 팔십 퍼센트, 팔십오 퍼센트 남아 있는 것 같고요. 자, 외판 상태 아주 좋고요. 아, 뒤쪽에 산타페 마크, 아, 들어가 있고요. 자, 트렁크는 이쪽에서 이렇게 열고 닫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지금 삼백만 원 중반대로 판매해드리는 산타페 씨엠. 어, 외관 깨끗합니다. 아, 추천 매물이고요. 어, 상태 너무너무 좋습니다. 자, 뒷자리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자, 뒷자리 도어를 열었고요. 자, 썬팅 잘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어, 뒷자리 시트 상태 나쁘지 않습니다. 예, 가죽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이쪽에 armrest, 예, 컵홀더 이런 거 있고요. 아, 뒤쪽 트렁크 쪽 공간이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실내 깨끗합니다. 예, 실내 깨끗하고요. 뒷자리에서 바라본 앞자리 쪽 모습이고요. 예, 옆쪽에도 송풍구가 있고요. 예, 차는 굉장히 깨끗합니다. 예. 자, 실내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 도어를 열었고요. 자, 썬팅 잘 되어 있고요. 이쪽에 뭐 전동 접이 이런 것들 들어가 있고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지만 이쪽에 자, 스피커 한 발 박혀 있고요. 여기는 살짝 사용감 좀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자, 저 필러 쪽에도 지금 예, 스피커가 보시면은 이렇게 좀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에 소니 오디오 들어가 있고, 뭐 씨디 이런 걸 좀 많이 들으신 것 같더라고요. 씨디. 예, 클래식 음악을 많이 좋아하셨던 것 같습니다. 자, 십칠만 킬로미터대 주행했고요. 이쪽에 핸들 모습이고요. 자, 키, 그 다음에 이쪽에 리모컨 있고요. 키는 두 개 다 있습니다. 예, 열선 시트. 자, 에어컨은 시원합니다. 에어컨 시원하고요. 예, 줄일게요. 예. 에어컨 굉장히 시원하고요. 자, 변속기 모습이고요. 자, 후진. 예, 감지 센서 들어가 있고요. 중립. 자, 드라이브. 자, 이 초기형 산타페 이런 것들이 핸들이 굉장히 무겁습니다. 요즘 나오는 산타페랑 느낌 자체가 달라요. 예, 핸들 굉장히 묵직하고 좋습니다. 예. 자, 핸들 잡소리 나는 거 없이 깨끗하고요. 예, 이렇게 수납 공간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설명서 보증서 있고요. 요 차는 요거 그 시트만, 요쪽 시트랑 요쪽 시트만 살짝 해짐 현상만 어, 어떻게 뭐 복원을 하시던가 방석 같은 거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운전석에서 바라본 뒷자리 모습, 썬루프 모습. 자, 그 다음에 대시보드 쪽, 어, 필러 쪽.
네, 깨끗한 산타페 씨엠 공구 년식 차량이에요. 뭐 육 년식, 칠 년식 이런 거랑 그 비교를 하시면 안 되고요. 공구 년식 차량을 지금 삼백만 원 중반대로 판매를 해드리는, 어, 차량입니다. 당근카로 오셔서 좋은 차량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